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30이 갓 넘은 여성입니다. 이제는 다 지나간 일들이지만 누군가에게 한 번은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고 싶었어요. 딸이다 생각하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제가 8살 때 TV에서 어려운 사람을 도웁시다라는 홍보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너무 어렸기에 아버지께 어려운 사람은 뭐냐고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아버지께서는 몸과 마음이 힘든 사람은 다 어려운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그때는 제대로 이해하지는 못했어요. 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는 일회용품을 만드는 공장에 다니셨고 아버지는 주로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일용직 노동자셨어요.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지만 두 분의 사이는 좋으셨어요. 비록 아버지는 말수가 적고 무뚝뚝하셨지만 그래도 어머니를 아끼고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그런 두 분에게 저 역시 넘치는 사랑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시간이 흘러 3년 정도 지난 어느 여름날 저는 친구 집에 가고 있었어요. 당시 저는 다세대 주택이 밀집한 동네에서 살았는데 그곳의 길은 마치 미로 같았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길을 건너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오토바이에 그만 치이고 말았습니다. 오토바이에 부딪혀 나가 떨어진 저는 치아가 부서지고 여기저기 크고 작은 상처를 입고 말았어요. 오토바이 운전자는 오토바이에서 잠시 내려 저를 이리저리 보더니 걸을 수 있지라고 묻고는 얼른 올라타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워낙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아프기도 하고 정신도 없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얼마나 울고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나가던 아주머니들 중 저를 알아본 한 분이 저를 집에 데려다 주셨어요. 엉망이 돼서 돌아온 저를 보신 부모님은 매우 속상해 하셨지요. 평소에 큰 소리 한 번 내신 적 없던 아버지는 저를 그렇게 만든 사람을 찾아서 가만두지 않겠다며 며칠 동안 동네를 미친 듯이 뒤지고 다니셨어요. 어머니 역시 저만 보면 한숨을 쉬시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 당시만 해도 골목길에 CCTV 같은 건 흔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뺑소니 친 사람은 찾지 못했습니다. 그 후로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후 주말 오후 집에서 TV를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소리가 뭐라고 해야 할까요? 뭔가 귀가 울린다고 해야 하나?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느낌이었어요. TV 볼륨을 아무리 올려도 잘 안 들리고 엄마 목소리도 제대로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엄마에게 엄마 귀가 이상해, 소리가 웅웅거려 라고 말했던 기억이 나요. 엄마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어쩔 줄을 몰라 하셨어요. 그러더니 저를 데리고 급히 병원으로 향하셨지요. 당시 저희 집에는 자동차가 없었기 때문에 시장 입구까지 엄마가 저를 들쳐업고 달려가 택시를 탔던 기억이 나요. 그때 저는 택시를 처음 타봤어요. 그렇게 도착한 대학병원에서 저는 청각을 잃게 될 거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도 저는 상황의 심각성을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머니는 쓰러질 듯 비틀거리시며 제 손을 움켜쥐셨어요. 어찌나 세게 움켜쥐시던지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제가 청각장애인이 되면서 부모님의 사이도 점점 안 좋아지셨어요. 제 상황을 속상해하시던 어머니는 매일같이 술을 드셨지요. 언젠가 심각성을 눈치채신 아버지가 술병을 숨기면서 화도 내시고 달래도 보셨지만 어머니의 상태는 나날이 심각해져만 가셨습니다. 그때 제 나이 13살이었어요. 아버지는 쉬는 날이면 저를 데리고 방방곡곡 유명한 병원을 찾으셨어요. 나중에는 무당이며 사찰이며 교회며 안 가본 곳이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제 귀를 낫게 해주시겠다며 주변 사람들한테 돈도 많이 빌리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지요. 저는 저대로 상태가 진전이 없었고 어머니의 상태는 더욱 안 좋아지고 있었으니 지금 생각해보면 아버지가 정말 많이 고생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일을 하러 가시고 저는 할 수 있는 집안일을 찾아서 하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알코올 중독 증상이 심해지시면서 살림도 손에서 놓으셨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갑자기 어머니가 저에게 시장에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어머니는 집 앞에 있는 시장을 지나쳐 버스를 타자고 하시더군요. 버스를 타고 30분 넘게 간 것 같아요. 어딘지는 모르지만 그저 어머니를 따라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어머니 뒤를 따라다니며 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어머니가 눈앞에서 보이지 않았어요. 저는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한참을 혼자 시장 안을 헤매다가 인심 좋아 보이시는 떡집 아주머니를 발견했어요. 저는 손님들이 다 떠나기를 기다린 뒤 아주머니께 전화 한 통만 쓸 수 있을까요? 라고 여쭤봤어요. 아주머니가 저에게 뭐라고 말을 하시긴 하시는데 잘 알아듣지를 못했습니다.
어린 마음에 장애가 있다는 티를 내는 것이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하던지요. 저는 아주머니께 작은 목소리로 제가 소리가 안 들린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아주머니는 저를 다시 한번 쳐다보시더니 안 됐다는 눈빛을 보이시곤 전화를 쓰게 해주셨어요. 문제는 아빠에게 전화를 걸어도 아빠가 받았는지 어쨌는지 저는 알 수가 없었어요. 제가 난처해하자 아주머니는 무슨 상황인지 눈치를 채신 듯 번호를 달라고 하시더니 대신 걸어주셨어요. 그리고는 저 대신 아버지께 상황을 설명해 주셨지요. 아주머니는 안에 들어가 있으라고 하시더니 어디선가 김밥 한 줄과 요구르트 2개를 사다 주셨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고 아버지께서 저를 찾으러 오셨습니다. 저는 아버지 목에 매달려 엉엉 울었어요. 아버지는 연신 떡집 아주머니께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셨어요. 저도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어요. 아버지가 주머니에서 꼬깃꼬깃한 지폐를 몇 장 꺼내며 이거라도 받아달라고 하자 아주머니는 손사래를 치시며 어려운 사람끼리 돕는 거지 뭘 이러냐고 얼른 내데리고 들어가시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아버지 손을 잡고 집에 들어선 저를 본 어머니는 깜짝 놀라신 눈치였어요. 저는 저도 모르게 아버지 뒤에 숨었고 아버지는 어머니를 보자마자 뺨을 치셨어요. 엄마라는 사람이 딸을 버릴 수가 있냐고 소리를 지르는 아버지에게 어머니도 지지 않고 맞서 뭐라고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그러다 어머니가 쓰러지셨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어머니께 연기하지 말라고 흔들어 깨웠지만 어머니는 쉽게 일어나시지 못했어요. 훗날 알게 된 사실로 어머니는 당시 만성 신부전증을 앓고 계셨대요. 그런데 집에 돈이 없으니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신 거지요. 아버지는 오로지 저에게 매달리고 계셨고 어머니는 병을 앓고 계신 데다 우울증까지 겪고 계셨던 거지요. 그리고 얼마 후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헤어지자며 이혼 서류 한 장을 내밀고는 집을 나가셨어요. 그 이후로는 지금까지 소식 한 번 없으시네요. 아버지 말씀으로는 지방 어디에서 그럭저럭 살고 있다고 하셨지만요. 아무튼 저는 중학교에 올라갔어요. 하지만 귀가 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사춘기 친구들과 함께 지낸다는 건 무척 고역스러운 일이었어요. 제가 듣지 못한다는 걸 눈치챈 몇몇 친구들이 저를 몹시도 괴롭혔습니다. 한 번은 지나가고 있는데 누군가 저에게 먹다 남은 우유곽을 던진 일도 있었어요. 제가 뒤를 돌아보자 너나 할 것 없이 웃고 있었는데 누구 하나 저 대신 나서주는 이가 없더군요. 그때 누구에게도 무시당하지 않을 힘을 키워야겠다고 굳게 마음먹었습니다. 몇 날 며칠 속앓이를 하다가 아버지께 특수학교에 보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그렇게 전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특수학교에서의 생활은 정말이지 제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저는 귀만 들리지 않을 뿐인데 마치 저를 부족한 사람처럼 대하는 것 같았어요. 학교를 다닐수록 오히려 주눅이 들더라고요. 저는 결국 아버지께 학교를 그만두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대신 중고등학교는 검정고시로 반드시 마치겠다고 약속을 했지요. 혼자서 공부하면서 수어도 배우고 검정고시도 통과하고 저는 내친 김에 수능까지 준비하여 서울에 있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고생하시는 아버지를 위해서라도 꼭 대학교에 가 아버지께 자랑거리가 되어드리고 싶었지요. 비록 명문대는 아니었지만 사람들이 이름만 들으면 알법한 학교의 특수교육과에 입학했어요. 어머니가 떠나시고 거의 술을 입에 대지 않으셨던 아버지는 제 합격 소식을 들으시고는 소주를 드시면서 진한 눈물을 보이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합격한 대학교에서 저는 지금의 남편을 만났어요. 청바지에 단정한 흰 셔츠를 입고 쭈뼛대며 주위를 둘러보던 그는 저를 발견하고는 다가와서 뜬금없이 자기소개를 하더라고요. 경영학과에 입학한 박기환이라면서 잘 지내보자고 하더군요. 저는 이혜연이에요. 청각장애인이에요. 라고 말했지요. 사실 언젠가부터 저는 자기소개를 할 때 꼭 청각장애인이라는 말을 덧붙이고 있었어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상대가 나중에 알고선 당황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고요. 두 번째는 스스로에게 당당하기 위해서였지요. 아무튼 제가 청각장애인이라고 말하자 그는 그저 그래요? 라고 말하고는 다시 자기 이야기를 시작하더군요. 전혀 개의치 않는 그 모습에 오히려 제가 놀랐지요. 그와의 대화는 즐겁고 말이 통하는 것 같았어요. 그는 저에게서 한시도 눈을 떼지 않고 입모양에 신경 쓰며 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 배려가 고마웠지요. 게다가 제가 가입한 수어 동아리에 그도 가입을 했더라고요. 자기도 수어를 배워보고 싶다고 하길래 굳이 왜 배우려고 하냐고 묻자 조만간 꼭 필요해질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당시 저는 그가 저를 좋아하는 것 같다는 느낌은 있었지만 확신은 없었어요. 하지만 그는 꾸준히 동아리에 나와 수어도 배우고 제가 참여하는 봉사활동에도 빠짐없이 참석하더라고요. 그의 그 성실함과 진정성에 저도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되었지요. 그리고 1학기가 끝나갈 무렵 그는 저에게 제법 능숙해진 수어로 여자친구가 되어달라며 고백을 해왔지요. 그 이후로 우리는 다른 커플들처럼 평범한 보통의 연애를 시작했어요.
수어를 하기도 했고 필담을 나누기도 하면서 서로를 점점 알아갔어요. 중간에 남자친구가 군대를 갔다 오고 저 역시 해외에 봉사를 다녀오기도 했지만 달라진 건 없었어요. 오히려 그에 대한 제 마음은 더욱더 커져만 갔지요. 그리고 마음 한켠에서는 걱정도 커져만 갔어요. 이러다 이 사람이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엄마도 나를 떠났는데. 그런 생각들 때문이었어요. 결국 저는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하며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저희 어머니에 대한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 장애를 밝혔을 때처럼 남자친구는 크게 동요하지 않고 묵묵히 들어주기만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모습이 마치 저희 어머니를 배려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다 듣고 난 후 그는 저에게 이제 그 상처를 자기가 보듬어주고 싶다면서 결혼하자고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저는 더 이상 그를 밀어낼 수 없었기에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결혼을 약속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부모님께서 식사 초대를 하셨어요. 엄해 보이시는 아버님과 어디선가 뵌 듯한 낯익은 어머님 두 분이 저를 반겨주셨어요. 두 분은 저에 대해 이것저것 여쭤보셨고 거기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제 보청기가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당황한 제 모습에 아버님이 무슨 일이냐고 물으시는 것 같았어요. 결국 저는 제가 귀가 안 들려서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자 아버님의 얼굴색이 갑자기 변하면서 이제 그만 집에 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예상치 못했던 반응이 아니었기에 저는 고개를 떨구고 가방을 챙겨 집을 나왔습니다. 뒤따라와 저를 붙잡는 남자친구에게 괜찮다고 애써 웃어 보이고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풀죽은 제 모습을 본 아버지는 절 토닥이시며 원래 결혼이라는 게 쉽지 않다면서 너무 기죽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문자를 보내왔어요. 아버지가 그 정도로 말씀하실 줄 몰랐다면서 미안하다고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이지요. 별로 위로가 되지는 않더라고요. 집 밖에 나가지도 않고 며칠 동안 집에만 머물렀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말씀처럼 결혼이라는 게 쉬운 일도 아니고 이렇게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만약에 이렇게 포기해버린다면 날 버리고 떠난 어머니랑 다를 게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한 글자 한 글자 진심을 눌러 담은 편지를 적었습니다. 그리고는 그동안 남자친구와 주고받은 필담이 빼곡한 공책들을 상자에 담았어요. 그리고 그 편지와 상자를 아버님 앞으로 보냈습니다.
한 번만 시간을 들여 읽어주시면 저와 기환 씨가 얼마나 서로 사랑하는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받아주시면 정말 좋은 아내, 좋은 며느리, 그리고 좋은 사람이 될게요라고 덧붙였지요. 그리고는 남자친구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결혼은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열심히 사랑하자고 말이지요. 남자친구는 바로 답장을 해왔어요. 죽을 때까지 사랑하자고요. 그렇게 우리는 다시 만나 예전처럼 연애도 하고 봉사활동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넘게 흘렀는데 아버님과 어머님께서는 아무런 말씀도 없으셨어요. 조금씩 조바심이 날 무렵 남자친구가 저에게 어렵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아버님이 자기를 좀 만나고 싶다고 집으로 오라고 하시는데 불편하면 거절해도 된다면서요. 저는 불편할 게 뭐 있어. 나도 아버님 뵙고 싶으니까 가자라고 말했지요. 그렇게 남자친구의 집에 도착하자 아버님과 어머님은 일단 식사부터 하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무런 대화도 오가지 않는 식탁에서 꾸역꾸역 음식을 입에 넣고 있으니 왠지 모르게 서럽고 눈물이 차오르더라고요. 게다가 오빠도 저와 부모님 눈치를 보는데 그 모습이 안쓰러워 죽겠더라고요. 저는 결국 가방 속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죄송하다는 말과 함께 오빠와 헤어지겠다고 적었지요. 오빠를 미워하지 마세요. 다 제 욕심이었습니다라고 덧붙였어요. 그렇게 작성한 쪽지를 슬며시 식탁에 올려두고 자리를 일어나는데 아버님이 어디 어른이 식사 중인데 마음대로 일어나냐며 고함을 치십니다. 저는 가지도 앉지도 못하고 엉거주춤 서 있었어요. 그런데 아버님이 갑자기 제 앞으로 오시더니 어설픈 수화로 만나서 반갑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도 그제서야 노트를 꺼내시고는 이 양반은 진작에 인사부터 하지 애를 놀라게 하냐고 적으시더라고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엄마 지금 혜연이 보청기 껴서 다 들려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민망한 듯 웃으시며 아니, 아버지가 계속 저것만 연습하더니 막상 혜연이를 보니까 긴장을 했나 보다고 하셨어요. 저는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무슨 상황인가 얼떨떨해 하고 있었지요. 그러자 아버님은 우리 기환이를 잘 부탁한다며 식은 언제쯤 올릴 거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행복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어머님이 후식으로 떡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그러고 보니 혜연이가 어렸을 때 길을 잃었을 때 엄청 인자하신 떡집 아주머니가 도와줬었대요. 혹시 그거 엄마 아니에요?
라며 농담하듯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깜짝 놀라시면서 그럼 그때 그 씩씩한 애가 우리 며느리가 된 거야 라며 신기해하셨어요. 저도 깜짝 놀랐지요. 어머님은 그때 연락처라도 하나 받아놓을 거라며 얼마나 후회했는지 모른다고 하셨어요. 잘 크고 있는지 문득문득 생각이 났었다면서요. 저는 그동안 이 세상에 아버지 말고는 그 누구도 절 생각하는 사람이 없을 거라고 확신했는데 이제 보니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저희 안부를 걱정해줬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그동안 제 마음의 상처가 큰 위로를 받는 기분이었어요. 그렇게 양가 부모님의 축복 아래 기환 씨와 행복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정말 행복합니다. 만약 지금 이 사연을 들어주신 분들 중에서 혼자라는 생각에 외롭고 슬픈 분이 계시다면 제가 꼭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당신의 생각보다 당신은 훨씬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다고 말이지요. 긴 사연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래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